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한번 이렇게 가만히 젖혀가 보고 싶을 텐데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 백이 이곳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뭔가 이쪽을 연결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여기가 비어져 있기 때문에 이 백돌을 잡지 못하는 순간 흑돌이 모두 잡힌다라는 걸 지금 저와 함께 확인을 하셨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교환해 두고 그럼 이렇게 붙여놓고 이런 식으로 잡아만 준다면, 이렇게 두면 이거는 흑이 양쪽에 집이 생겼으니까 살아가는 거 아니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게 되면 백도 여길 먼저 선수 교환하는 수가 있어요. 이거 단수기 때문에 이 돌이 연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게 되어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젖혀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정말 헷갈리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냥 젖히는 것도 연결해서 아무것도 되질 않죠. 자, 이것 역시 아무것도 되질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백의 모양 안에서 뭔가를 해결해야 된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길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정답이겠구나라고 지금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수 충분히 정답처럼 보입니다. 왜냐면 지금 여길 연결을 하면 이곳 젖히고요. 때려내면 찔러 들어가서 백돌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길 연결하면 또 한번 밀고 들어갔을 때 역시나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마치 흑이 성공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면 백에게도 엄청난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참고로 이곳으로 두는 것도, 자, 지금 이게 이곳으로 젖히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것도 흑이 살아가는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정말 잘 두셔야 됩니다. 자, 지금 백은 흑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묘수가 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면요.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웅크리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찔러 들어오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 사는 순간 흑돌 모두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도 이곳으로 한 번 더 찔러 들어오고 싶은데 백은 그냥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이곳에서 밀고 들어오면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두었는데 한 번 더 밀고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곳을 두면 여길 막아가고요. 그렇다고 밀고 들어오는 건 이런 식으로 맛보기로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상했던 이곳 갖다 붙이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여길 살짝 갖다 붙이는 수, 그 옆을 갖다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연결을 하면 젖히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서 흑이 활로가 훨씬 많기 때문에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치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때는 흑이 여길 살짝 젖혀갑니다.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는 건 단수당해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히니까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꽉 연결을 하면서 막아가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 치면 이 돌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먹여칠 시간이 없어요. 이 돌 잡으면 지금처럼 여길 연결하는 순간 흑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백이 정말 까다롭게 버티는 수가 있어요. 이곳으로 두었을 때 흑이 진짜 잘 두셔야 됩니다. 와, 이게 지금 여기 두었을 때 흑이 정답이 정말 보이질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곳으로 두면 백이 막아서 흑돌 모두 잡힙니다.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이렇게 찝어가자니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또다시 백이 살아가서 흑돌이 모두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자리를 딱 갖다 붙이자니 이거 젖혀서 아무것도 되질 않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가만히 쑥 밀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 파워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혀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이 타이밍에 여기를 하나 살짝 갖다 붙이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처럼 여기를 연결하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는데 이 빈 삼각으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단수당하면 이거는 흑이 모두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순이고요. 백이 이렇게 두면 젖혀가서 이런 식으로 단수 쳐서 연결해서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만약에 이곳까지 버텨왔다. 이 수가 가장 까다로운데요. 이때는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아서, 자, 이곳으로 두면 밀고 들어가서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힙니다. 자, 그래서 백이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잡아둬야 되는데 흑도 여기를 딱 갖다 붙이면 백이 자충이니까 이거 때려내면 연결해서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